육십삼 년 동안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수백 개의 역할을 연기했죠. 사람들은 그를 국민 엄마라고 불렀어요. 하지만 아무도 몰랐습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아래서 그 사람의 마음속에는 설명할 수 없는 공허함이 자리 잡고 있었다는 것을요. 매일 타인의 인생을 살았습니다. 완벽한 연기로 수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어요. 그런데 정작 자신이 누구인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무언가를 채우려 애썼지만 그 갈증은 사라지지 않았죠. 그러던 어느 날 낯선 나라의 새벽 예배당에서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특별히 슬픈 설교도 아니었는데 말이에요. 그 눈물의 의미를 그때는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날이 모든 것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 이야기는 천구백사십일 년 서울의 한 가정에서 시작됩니다. 딸이 태어났습니다. 평범한 집안이었지만 아버지는 특별한 교육관을 가진 분이었어요. 책을 많이 읽어라. 다양한 삶을 이해해야 좋은 사람이 된다. 아버지의 가르침은 어린 소녀의 삶을 형성해 나갔죠. 운명적인 만남은 남대문교회 유치원 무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으로 연극 무대에 섰을 때 그 아이는 알았어요. 이것이 자신이 해야 할 일이라는 것을요. 무대 위에서 다른 사람이 되는 경험은 신비로웠습니다. 관객들의 박수 소리는 어린 마음에 깊이 새겨졌죠. 아버지의 가르침대로 매일 책을 읽었습니다. 다양한 인물의 삶 속으로 들어갔어요. 그들의 기쁨과 슬픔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배우가 되기 위한 준비는 자연스럽게 이루어졌죠. 학교를 다니는 동안에도 연기에 대한 열정은 식지 않았어요. 천구백육십일 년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케이비에스 공채 일기 탤런트에 합격한 거예요. 스무 살의 젊은 배우가 탄생한 순간이었습니다. 카메라 앞에 서는 것은 처음엔 낯설었지만 곧 익숙해졌어요. 매 작품마다 새로운 인물을 만났습니다. 그 사람의 삶 속으로 깊이 들어갔죠. 시간이 흐르면서 이름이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전원일기를 비롯한 여러 작품에서 인상 깊은 연기를 펼쳤어요. 특히 어머니 역할을 맡을 때면 사람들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정말 우리 엄마 같아요. 시청자들의 편지가 쌓여갔죠. 어느새 국민엄마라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아는 배우가 되었어요. 수십 년간 쌓아온 연기력은 인정받았습니다. 각종 연기 대상을 휩쓸었죠. 화려한 스포트라이트가 늘 그를 비췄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일이었어요. 박수갈채 속에서도 트로피를 받는 순간에도 마음 한구석은 늘 텅 비어 있었습니다. 무언가가 부족했어요. 무엇인지는 알 수 없었지만 분명 채워지지 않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그 갈증은 나이가 들수록 더 강해져만 갔죠. 거울을 볼 때마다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나는 누구지? 육십 년 가까이 타인의 삶을 살아왔어요. 카메라가 돌아가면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착한 어머니, 슬픈 아내, 강인한 여성. 수백 개의 얼굴을 가졌지만 정작 진짜 자신의 모습은 알 수 없었어요. 연기를 준비할 때는 완벽했습니다. 대본을 수십 번 읽었어요. 그 인물의 감정을 완전히 이해하려 애썼죠.
카메라 앞에서는 그 사람이 되었습니다. 연기가 아니라 진짜 그 사람처럼 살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감동했던 거겠죠? 하지만 촬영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은 외로웠습니다. 분장을 지우고 의상을 벗으면 남는 건 공허함 뿐이었어요. 나는 대체 뭘 하고 있는 걸까? 이런 생각이 자주 들었습니다. 아무리 좋은 작품을 해도, 아무리 많은 박수를 받아도 그 허무함은 사라지지 않았어요. 주변 사람들은 몰랐습니다. 그가 얼마나 힘들어하는지 말이에요. 화면 속의 그는 늘 따뜻하고 강했으니까요. 인터뷰에서도 밝게 웃었습니다. 하지만 진심은 달랐어요. 밤마다 천장을 보며 생각했죠. 이게 다일까? 이렇게 살다가 끝나는 걸까? 때로는 무대 위에 서 있는 자신이 우스꽝스럽게 느껴졌습니다. 타인의 대사를 외우고 타인의 감정을 표현하고 타인의 인생을 사는 일. 이것이 과연 의미 있는 일일까요? 수많은 사람에게 감동을 주었다지만 정작 자신은 감동받지 못했어요. 책을 읽어도 영화를 봐도 친구를 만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무언가를 채우려고 애썼지만 소용없었어요. 마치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 같았죠. 도대체 무엇이 필요한 걸까요? 돈? 아니었습니다. 명예? 그것도 아니었어요. 사랑? 가족의 사랑은 충분히 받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딸이 미국에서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엄마, 이번에 한번 오세요. 여기서 좀 쉬시는 게 어때요? 평소 같았으면 바쁘다며 거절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날은 달랐습니다. 그래, 가볼까? 무언가에 이끌리듯 비행기에 올랐죠. 미국에 도착했을 때는 피곤했습니다. 긴 비행 탓이었죠. 딸의 집에서 푹 쉬고 싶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새벽 시간이 되어도 눈이 말똥말똥했어요. 이렇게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운 적이 얼마만인지 모르겠더군요. 그때 딸이 말했습니다. 엄마, 어차피 안 주무시는 거 저랑 같이 새벽 예배 나가실래요? 새벽 예배라니, 한국에서도 거의 나가본 적 없는데 말이에요. 하지만 거절할 이유도 없었습니다. 그래, 가보자. 딸의 손을 잡고 밖으로 나섰죠. 새벽 공기는 차가웠습니다. 별이 총총히 박힌 하늘을 보며 걸었어요. 작은 교회였습니다. 몇십 명 정도 모여 있었죠. 찬양이 울려 퍼졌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의 설교가 시작되었어요. 특별한 내용은 아니었습니다. 감동적인 이야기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눈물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왜 우는지 알 수 없었어요. 슬프지도 않았는데 눈물이 멈추지 않았죠. 그것도 펑펑 쏟아지는 눈물이었습니다. 육십 년 연기 인생에서 수없이 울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연기가 아니었어요. 진짜 눈물이었죠. 엉글린 감정이 터져나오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편안했어요. 마치 오랜 여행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아이가 엄마를 만났을 때처럼 안도감이 밀려왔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그동안 찾았던 것이 바로 이것이었구나.
진짜 자신을 알아주는 존재, 있는 그대로 받아주는 분을 찾고 있었던 거예요. 무대 위의 화려한 모습이 아니라 연기자가 아니라 그냥 한 사람으로서의 자신을 사랑해주는 아버지를 말이죠. 새벽 예배가 끝난 후에도 눈물은 계속 흘렀습니다. 딸이 물었어요. 엄마, 괜찮으세요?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괜찮은 건지 아닌 건지 알 수 없었어요. 그저 뭔가 엄청난 일이 일어났다는 것만은 확실했죠. 그날 이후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하나님이 엄격한 심판자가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어렸을 때 교회는 다녔지만 하나님은 늘 멀게만 느껴졌었죠. 그런데 그날 새벽 하나님은 아버지가 되어주셨습니다. 언제든 투정 부릴 수 있고 있는 그대로 안겨도 되는 아버지 말이에요. 한국으로 돌아온 뒤 기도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거창한 기도가 아니었어요. 친구한테 수다 떨듯이 중얼거렸죠. 아버지, 오늘 날씨 좋네요, 아버지. 대본이 안 외워져요, 아버지. 오늘 촬영 잘하게 도와주세요. 처음에는 어색했습니다. 이게 기도가 맞나 싶었어요. 하지만 계속하다 보니 자연스러워졌죠. 숨 쉬는 것처럼, 밥 먹는 것처럼 기도가 일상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시간을 정해놓지도 않았어요. 그냥 언제든지 하나님과 이야기했죠. 촬영장에 가는 길에도 기도했습니다. 아버지, 저 오늘 헛소리 안 하게 도와주세요. 아버지가 다 해주세요. 전 모르겠어요. 무대에 오르기 전에도 똑같았어요. 긴장될 때마다 중얼거렸죠. 아버지, 떨려요. 같이 가요. 그러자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연기가 달라지기 시작한 거예요. 예전에는 완벽해지려고 애썼어요. 실수하지 않으려고, 잘하려고 온 힘을 다했죠. 그런데 이제는 달랐습니다. 하나님께 맡겼어요. 아버지가 하실 거예요. 그렇게 믿으니까 오히려 더 자연스러운 연기가 나왔습니다. 대본을 선택하는 기준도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주목받을 만한 작품을 골랐어요. 화제가 될 만한 역할을 찾았죠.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이 이야기에 빛이 있나? 그걸 먼저 생각했어요. 아무리 어둡고 비참한 이야기라도 괜찮았습니다. 단 한 줄기 빛이 있어야 했어요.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발견할 수 있는 이야기, 아픔 속에서도 위로를 찾을 수 있는 이야기, 그런 대본만 골랐죠. 동료들이 물었습니다. 요즘 작품 고르는 기준이 뭐예요? 솔직하게 대답했어요. 하나님의 긍휼이 느껴지는 작품이요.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그게 진심이었습니다. 심지어 너 왔니? 라는 평범한 대사 하나에도 기도했어요. 이 대사에 당신의 따뜻함을 담게 해주세요.
그렇게 한 줄 한 줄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배우로서의 일이 곧 예배가 되었죠. 나이가 들수록 확신이 커졌습니다. 자신이 무대에 서는 이유는 단순히 연기를 잘하기 위함이 아니라는 것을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함이었어요. 화면을 보는 사람들에게, 무대를 찾는 관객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 그게 진짜 소명이었습니다. 팔십 세가 넘어서도 무대를 지킬 수 있는 이유였습니다. 몸은 힘들었어요. 대본 외우기도 예전 같지 않았죠. 하지만 그만둘 수 없었습니다. 아직 전할 이야기가 남아 있었으니까요. 아직 빛을 비춰야 할 곳이 있었으니까요. 어느 날 택시를 탔습니다. 기사님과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어요. 평범한 대화였죠. 날씨, 교통, 이런저런 이야기들. 그런데 문득 하나님 이야기를 하고 싶어졌습니다. 기사님, 혹시 교회 다니세요? 물었어요. 기사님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저는 안 믿어요. 그래도 괜찮았어요. 그냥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인지 이야기하고 싶었거든요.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신호등이 계속 빨간불이었던 겁니다. 평소 같으면 짜증났을 거예요. 그런데 그날은 감사했죠. 아, 하나님이 제 전도를 도우시는구나. 한참을 이야기했습니다. 기사님도 귀 기울여 들어주셨어요. 목적지에 도착할 때쯤 기사님이 말했습니다. 참 신기하네요. 오늘따라 빨간불이 유난히 길었어요. 덕분에 좋은 이야기 들었습니다. 웃으면서 대답했죠. 하나님이 기사님한테 하실 말씀이 많으셨나 봐요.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택시를 탈 때마다 전도할 기회가 생겼어요. 그때마다 빨간불은 길어졌죠. 우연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믿는 사람에게는 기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증거였어요. 매일 아침 눈을 뜨면 기도했습니다. 아버지, 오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와 함께 살게요. 세수할 때도, 밥 먹을 때도, 걸을 때도 계속 중얼거렸어요. 혼잣말처럼 들렸겠지만 그건 기도였습니다. 촬영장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대사가 생각나지 않을 때면 속으로 기도했어요. 아버지, 도와주세요. 그러면 신기하게도 대사가 떠올랐죠. 감정이 잘 안 잡힐 때도 똑같았습니다. 아버지, 이 역할을 당신께 드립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연기가 나왔어요. 동료 배우들이 힘들어할 때면 조용히 기도했습니다. 스태프들이 지쳐 보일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아버지, 저 사람들에게 힘을 주세요. 말로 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아셨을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프리카 기아 어린이들에 대한 방송을 봤습니다. 뼈만 앙상하게 남은 아이들이었어요. 배가 고파서 울고 있었죠. 충격이었습니다. 화면을 보며 울었어요. 하나님, 당신이 살아계신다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원망하며 물었습니다. 화가 났어요. 이해할 수 없었죠. 전능하신 하나님이 왜 이 아이들을 그냥 두시는 걸까요? 그때 마음속에 음성이 들렸습니다. 분명한 음성은 아니었지만 확실히 느껴졌어요. 그래서 내게 보여준 거야. 네가 도울 수 있잖아. 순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은 그 아이들을 돕기 위해 자신을 보내신 거예요. 당장 후원을 시작했습니다. 한 명, 두 명, 계속 늘어났어요. 어느새 백삼 명의 아이를 후원하고 있었습니다. 적은 돈은 아니었죠. 하지만 전혀 아깝지 않았어요. 오히려 감사했습니다. 하나님의 일에 쓰일 수 있다는 게 말이에요. 삼십 년이 넘도록 후원을 이어왔습니다. 아이들이 자라는 모습을 봤어요. 학교에 가고 꿈을 꾸고 웃는 모습을 봤죠. 그때마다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아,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구나. 나눔은 대단한 선행이 아니었어요. 그냥 인간으로서 당연한 도리였습니다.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오랫동안 후원하세요? 대답은 간단했어요. 제가 받은 게 너무 많아서요. 하나님께 받은 사랑이 너무 커서 나눌 수밖에 없어요. 진심이었습니다. 연기도 후원도 전도도 모두 같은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일이었어요. 방법만 다를 뿐 본질은 똑같았죠. 화면 속에서 희망을 주고 후원으로 생명을 살리고 대화로 복음을 나누는 것. 그게 자신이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육십 대가 되고 칠십 대가 되고 팔십 대가 넘었어요. 주변에서는 은퇴를 권했습니다. 이제 좀 쉬시죠. 하지만 그럴 수 없었어요. 아직 할 일이 남아 있었으니까요. 눈이 부시게라는 드라마에 출연했을 때였습니다. 치매에 걸린 노인 역할이었어요. 힘든 연기였죠. 하지만 기도하며 임했습니다. 아버지, 이 역할을 통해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게 해주세요. 방송 후 수많은 편지가 왔어요. 우리 엄마 생각났어요. 덕분에 힘이 났습니다. 그게 보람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묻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오래 배우로 활동하세요? 비결이 뭐예요? 대답은 간단해요. 하나님과 함께니까요. 하나님이 보이는 곳에서 놀고 있으니까요. 어린아이를 생각해보면 됩니다. 아이가 엄마 눈앞에서 놀아야 안전하잖아요. 너무 멀리 가면 위험해지죠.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너무 멀리 떨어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곳에서 살아야 해요. 그렇게 살다 보니 두렵지 않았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몸이 불편해져도 괜찮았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요. 앞으로 얼마나 더 살지 모릅니다. 언제까지 무대에 설 수 있을지도 알 수 없어요. 하지만 확실한 건 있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과 함께 걷겠다는 것. 그 시야 안에서 기쁘게 뛰놀겠다는 것, 그것만큼은 분명합니다. 그 사람은 지금도 여전히 현역 배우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팔십삼 세가 된 지금도 카메라 앞에 서시죠. 삼십 년 넘게 아프리카 백삼 명의 아이를 후원하고 계세요. 매일 중얼중얼 기도하시며 하나님과 함께 걸으십니다.
화면 속에서, 무대 위에서, 그리고 일상에서 한 줄기 빛을 비추고 계십니다. 그 유산은 단순히 작품만이 아니에요. 살아가는 방식 자체가 유산입니다. 하나님과 친구처럼 대화하는 법, 어둠 속에서도 빛을 찾는 법, 나누는 삶의 아름다움, 그 모든 것이 우리에게 남긴 선물이죠. 여러분, 오늘의 그 사람 이야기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바로 배우 김혜자 권사님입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데뷔해 육십삼 년째 연기 생활을 이어오고 계시는 국민 엄마이시죠. 전원일기, 엄마의 바다, 눈이 부시게 등 수많은 작품으로 대한민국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해 오셨습니다. 김혜자 권사님의 삶이 말합니다. 진정한 정체성은 직업이나 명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요. 기도는 거창한 형식이 아니라 숨 쉬는 것처럼 자연스러운 대화라는 것을요. 그리고 하나님 시야 안에서 살 때 진정한 자유와 평안이 온다는 것을요. 당신은 어떠신가요? 혹시 화려한 겉모습 뒤에 채워지지 않는 무언가를 느끼고 계신가요? 성공했는데도 공허하신가요? 괜찮습니다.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가세요. 중얼중얼 이야기하세요. 아버지, 저 힘들어요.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너무 멀리 떨어지지 마세요. 하나님이 보이는 곳에서 노세요. 그분의 시야 안에 머물러 보세요. 그럼 길을 잃어도 금방 돌아올 수 있고 아버지가 여러분을 지켜주실 겁니다. 오늘이 새로운 시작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분의 놀라운 신앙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